대한민국 송해 보존길 일 번 테이블 화이팅! 아, 다시 한번.
자, 큐, 큐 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구호, 다시 한번 구호, 구호.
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송해길 보존회.
송해길 보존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송해길 보존회 화이팅! 일 번 테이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예. 자, 여기 이제요. 여기 자, 유튜브입니다.
아, 여기가 여기가 최고 좋아.
자, 자,
최고. 분위기 좋아.
한번 구호 한번 해주세요. 구호하세요. 구호 한번 하세요. 송해길 화이팅. 구호하세요.
송해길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송해길 화이팅!
화이팅! 예. 자, 여기도
자, 나이랑 노래교실 화이팅!
화이팅!
송해길 화이팅. 송해길도 화이팅!
송해길 보존회 화이팅!
무대 뭐 우리 회장님 거 멋있게.
아, 알았어요. <laughs> 좋습니다.
어저께 어저께 맞추신 거야?
예, 오.
어저께 맞춰 오늘 처음 입은 거야.
<laughs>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자, 여기도요. 한번 위치셔야죠. 구, 구두를 한번. 송해길 화이팅! 유튜브 나가면 유튜브에 이거. 예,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건강하시고. 예.
파이팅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거 다 먹었네. <laughs> 그래요?
빨리 지금 하다 보니까 다 먹었어?
우리 박정재 이사님, 이사장님 계시니까 이거 분위기가 사는 겁니다.
아, 정말 이렇게 해서 먹어야
우리가 모두 키워나가고 그래 우리의 발전입니다 이게.
위에 벌써 시작이 됐네, 위에는.
아, 그래요? 사실 뭐 이런 기회가 드물잖아요. 그냥 우리야 뭐 나 백 년 만에 온 것 같아. <laughs> 낚시 잘 담으러 온 것 같았었는데.
이 자리가 제일 좋아.
아, 여기가?
다 막혀가지고.
아, 홍진희 박사가 딱 가져가고.
화이팅!
예.
거기가 자매결연을 돼 있어요. 종로하고. 그래가지고 거기 여러, 여러 번을 갔어.
나들을 물어보면 안 돼. 나는 이게 여기 여기 여기
영월 공수
내가 이주철 회장님을 약간, 약간 노출을 시켜줄게, 이거.
내가 잠깐만. 내, 내, 내가 찍게. 자,
자, 이렇게 이주철 회장님을 쫙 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워킹 하는 걸 내가 쭉 찍을게요. 자, 앞으로 따라가면서.
다섯 명이네?
인사 인사 말씀하세요. 인사 말씀.
예.
인사 말씀. 인사 말씀 하세요.
자, 이걸, 예.
인사 말씀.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송해길 보존회 전국 노래자랑 연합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춘천에 온 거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우리 임원들이 이십 명이 모였습니다. 오늘 단합대회입니다. 오늘 마음껏 즐기면서 아주 행복하게 하루를 예, 단합하면서 미래를 위하여 같이 움직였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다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다시 한번 여기 유튜브 들어갑니다. 자, 송해길 보존회 전국 노래자랑 예술인 연합회 화이팅!
화이팅! 예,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잠깐.
이주철 회장님도 화이팅해.
아, 제가 이제 한마디 해야죠. 예, 예, 아, 찍, 찍, 찍으세요.
네, 그렇죠. 이제, 네, 네, 찍을게요. 그, 다 해변이 나오게.
예.
지금 고향으로 오신 이주철 회장님의 고향 사랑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제, 전 영화배우 이주철, 가수 이주철인데, 어, 제 고향 춘천에 초등학교 졸업하고 오늘 처음 왔습니다. 제가 어릴 때 늘 스케이트 타고 고기 잡던 이곳에 이런 좋은 장소가 생길지 몰랐습니다. 여기 해서 오늘 송해길 전국 노래자랑 연합회 우리 이사장님이야 우리 많은 임원들과 가수분들이 오셔서 즐거운 자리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늘 사랑해 주시고, 저희가 이제 가을부터 송해길 전국 노래자랑으로 이제 큰 행사가 시작합니다. 여러분 뜻 있는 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노래의 기회를 제공하셔서 아마 가수로 거듭날 기회가 많, 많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 우리 사랑해 주세요. 송해길 전국 노래자랑 연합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됐어요. 이제, 이제. 잠깐, 한, 한, 한.
그, 예, 드시는 거. 자, 멋진 건배를 하고 계십니다. 예.
막걸리 한 잔.
짠!
카.
좋아, 좋아.